자, 일 번부터 해볼게요. 우선 닮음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우리는 닮은 비부터 찾아볼 거예요. 지금 대응변에 해당하는 것은 비씨랑 B-C-죠. 근데 그것의 길이가 육과 팔이라고 하면 닮은 비는 육 대 팔, 간단하게 삼 대 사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한쪽만 알고 있는 것은 여기 C-D-는 아는데 씨디는 모르잖아요. 그러면 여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알아낼 수 있어요. 그러면 닮은 비가 삼 대 사인데 그건 씨디 대 C-D-인 십이도 똑같이 삼 대 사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다를 통해서 씨디의 크기를 알 수 있겠죠. 하기 전에 후항끼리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합니다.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를 통해서 씨디의 길이가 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이미 여기서 틀렸다라는 건 나오고요. 그리고 닮음은 변의 길이는 같은 비율로 커지지만 대응각은 똑같다라는 거 알고 있죠. 그럼 여기도 칠십오 도, 여기가 구십 도예요. 그러면 다 맞는 말이에요. 그리고 C-D 혹은 씨디는 삼백육십 도에서 구십 도랑 칠십오 도를 더한 값을 뺀 것과 같잖아요. 그래서 백구십오 도가 맞습니다. 닮은 비 삼 대 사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바로 밑으로 가볼게요. 마찬가지로 대응변끼리 둘 다 알고 있는 변을 통해서 닮은 비를 갈 건데 십팔 대 십이는 간단하게 삼 대 이라고 할 수 있어서 맞아요. 그 다음에 똑같이 팔십, 팔십오, 칠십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. 자, 얘네 둘이 더하면 백오십. 백오십에다가 팔십오 더하면 이백삼십오. 거기에서 삼백육십 도를 빼주면 D값이 나오겠죠. 그러면 D는 백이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D가 백이십오 도면 H도 마찬가지로 백이십오 도예요. 그 다음에 우리 닮은 비가 삼 대 이인데 그것은 여기 에이비랑 이에프도 삼 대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십오 대 이에프라고 할 수 있고요. 또 전항끼리 나눠지면 나눈 후에 이에프는 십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것도 맞아요. 삼 대 이도 맞고요. 그 다음에 각 이에프지는 팔십오다 라고 하면 이것도 맞는데요. 어, 아, 지금 여기를 잘 봅시다. 에이디 대 지금 이에이치가 삼 대 이여야 되는데 지금 씨디라고 적혀있죠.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네요. 쌤이 알파벳도 안 보고 맞다 했네. 자, 그러면 씨디 대신에 이에이치로 고쳐야지 맞으니까 사 번은 틀렸어요. 항상 닮음이라는 것은 각이 고정되어 있는 도형이 항상 닮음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정사각형은 크기에 상관없이 육십 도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떤 정삼각형이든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면 이렇게 납작한 거나 요렇게 좀 핏한 거나 모두 이등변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은 항상 닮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선생님이 정삼각형에다가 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사각형을 두고 설명했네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. 자, 또 닮음 도형이 아닌 걸 물어봤는데 마찬가지로 정삼각형, 정육면체 이런 것들, 정이십면체는 항상 정다각형, 각이 고정되어 있는 도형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닮음이 되고요. 이등변은 방금 설명했듯이 안 돼요. 자, 이번에는 여기가 이십이에요. 근데 여기를 물어봤어요. X라고 할게요. 자, 소공식 시리즈 중에서 직각삼각형의 수선의 발 내릴 때 네 가지 공식 중에서 쌤은 지금 뭘 쓸 거냐면요. 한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다. 와이씨이다. 이거 쓸 거예요. 자, 여기 그대로 해볼게요. 이십 제곱은 가까운 거 십육 곱하기 십육 플러스 x이다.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일단은 양변을 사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요. 또 사로 나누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십오는 십육 플러스 x가 되고요. x는 구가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닮음이래요. 대응변끼리 비교해 보세요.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죠? 사 대 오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입체도형도 마찬가지예요. 닮음 대응변 여기 보세요. 이 대 삼이죠. 그러면 이 이 대 삼 닮음은 여기랑 여기의 비율에도 적용되고요. 또 이 대 삼은요. 여기랑 여기의 비율에도 적용돼요. 그러면 이엑스는 구기 때문에 x는 이분의 구고요. 후항끼리 날리고 y는 사가 되는데 그 둘을 뭐 하래요? 더하래요. 이거 이분의 팔이죠? 그러면 이분의 십칠이 되겠다. 자, 또 가봅시다. 어, 아까처럼 직각삼각형의 수선의 발 내렸으니까 또 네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이번에도 뭐가 적절하냐면 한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다 할 거예요. 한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다. 그러면 이십오는 구 플러스 삼 에이 넘기면 삼 에이는 십육. 그래서 a는 얼마? 삼분의 십육이 되겠다.
자, 이번에는 소공식 시리즈 중에 말 그대로 소 글자 있죠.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다. 그러면 이십 곱하기 십오는 십이 곱하기 x다. 사, 오, 또 사로 나누면 일, 오. 그래서 x는 얼마다? 이십오다. 자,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공식을 써줄 거예요. 자, 뭐죠? 중간에 거 제곱은 한쪽 곱하기 한쪽이다. 그래서 십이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구이다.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이는 구이고 삼으로 한번 나눠주면 이렇게, 삼으로 또 나눠주면 이렇게. 그럼 우선 비디의 길이는 십육이에요. 방금 무슨 공식 쓴 거냐면 h제곱은 엑스와이다 쓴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b제곱은 y 곱하기 c이다. 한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이다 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방금 십육인 거 구했으니까 x제곱은 구 곱하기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 하면 얼마예요? 이십오다 라고 갑니다. 근데 얘는 삼의 제곱이고 얘는 오의 제곱이니까 얘는 십오의 제곱이 되면서 x는 십오이다.